안녕하십니까, K스탁입니다. 오늘 4월 14일 수요일 신호등 차트로 보는 급등 종목 시간이죠. 설명드린 바와 같이 핫한 종목들 편성드린 부분, 12일 월요일 공개드린 종목들 흐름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드림시큐리티, 자, 요 종목은 5,500원 지지선 드렸고요. 요 선을 당일 지지를 하면 당일 한번 크게 움직임이 나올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었고, 그래서 아침에 시초가에 바로 진입 사인 댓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9% 정도, 9% 이상 강력한 슈팅이 나왔고, 한 10시 45분 정도 최고점으로 마감을 해서 짧은 시간 내에 크게 수익이 마감이 된 종목입니다. 자, 드림 시큐리티 이렇게 그날 아침에 시초가로 추천을 드린 부분이고, 또 마찬가지, 자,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떴죠. 또 한번 수익 구간이 나왔고, 그죠? 추가로 보시게 되면은, 자, 요선 지지했죠. 지지하니까 또 그 다음날 이렇게 갭으로 큰 폭의 상승이 나온 부분입니다. 즉 이날도 해먹고 이날도 해먹고 이렇게 연속으로 계속 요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겠습니다. 자, 이후 흐름도 계속 여러분 내일 목요일이죠. 목요일 장 흐름 보면서 이 라인을 지지를 한다 그러면은 추가로 대응을 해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되겠습니다. 또 종목 대응이 필요하면 댓글로서 추천 자리를 지속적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창을 집중을 해 주시면 적재, 적소, 적기에 진입 자리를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라온시큐어 보시게 되면 자, 이 자리는 좀 멀다 싶어서 돌파를 할 것 같다라고 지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요 날이죠. 요 날 시가에 바로 공략 안내를 드린 부분이고, 마찬가지로 상당히 큰 폭으로 급등을 당일날 실현을 했던 부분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마감이 됐고요. 자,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자, 이 지지선에서 지지를 하는 부분이고, 또 지지하는 흐름에서 오늘 또 급등을 해서 이렇게 갭으로 크게 떠서 라온시큐어 같은 경우에는 뜰 때 먹어야 된다, 뜰 때 수익을 챙겨야 된다라고 제가 댓글로 안내를 드린 부분입니다.
자, 그렇게 안내를 드렸고, 그리고 비덴트, 자, 비덴트도, 그죠? 비덴트를 안내를 드렸는데, 비덴트 같은 경우에는 요 자리를 드렸죠. 요 자리를 드렸는데, 요 자리에서 살짝 밀렸어요. 한 1% 정도, 1. 몇 프로 정도 밀렸는데, 그 구간은 뭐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구간이고, 지지 흐름으로 판단을 해서 홀딩 유지를 했고요. 마찬가지로 오늘 이제 급등을 해서 수익 안내를 드렸던 부분입니다. 자, 그래서 비덴트도 조금 흔들림이 있긴 했지만 잘 보유해서 상승이 수익 구간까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네오이뮨텍, 야, 요거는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인데 설명을 제가 이날 매집이 돼 있는 상태에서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공략을 한 부분이고, 당일날 진입을 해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수익 구간이 확보가 된 종목입니다. 자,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살짝 갭이 떴다가 밀려서 현재 지지선 밑으로 지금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추가로 또 대응을 하면은 이렇게 또 한번 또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부분입니다. 추가로 트레일링 하면서 또 자리가 나오면 또 댓글을 통해서 또 자리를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이오다인, 자, 요거 아주 핫했죠 오늘. 자, 바이오다인 같은 경우, 자, 요 구간이 주요 밴드라고 말씀을 드렸고, 요 구간을 잘 지지를 해줬죠. 이렇게. 자, 잘 지지를 했고, 당일날 좀 반짝 뜨긴 했습니다만은 시초가 진입을 한 상태였고, 자, 홀딩 유지, 물론 이제 요 구간에서 이제 약수익이 생겼습니다만은 일단 요건 홀딩을 했고요. 홀딩한 상태에서 자, 오늘 자, 강하게 슈팅에 나와서 지금 지지 가격을 제가 목표 가격을 7만원을 드렸어요. 그 어떤 분이 문의를 주셨길래 제가 목표가를 7만원 봅니다. 이제 설명을 그 댓글상에서 드렸고, 지금 댓글 보시면은 나와 있습니다. 댓글 보시면은 지금 7만원 제가 목표가를 드렸고, 시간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. 아래쯤에 있는데, 돼 있고, 60,600원 돌파 지지하면 7만원 이상 보인다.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고, 그리고 이후에 66,000원 돌파 이후에 70,000원까지 가는 과정에서 제가 한 번 더 이제 그 60,600원, 자, 60,600원에서 이제 66,000원, 66,000원에서 66,000원에서 지지를 해주면, 자, 돌파 지지를 해주면은 70,000원까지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, 요 이후에는 이상, 자, 이걸 지지 가격으로 해서 그 이상 대응 하면 된다라는 대응 안내를 댓글로 드린 부분입니다. 따라서 이 부분을 지지를 했고 이 부분을 터치를 안 했기 때문에 상한가로 바로 이틀 만에 공개드린 종목 이틀 만에 상한가를 안착을 한 종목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종목에 대해서는 추가로 요 지금 선들을 만들어 놨는데 요 영상 보시고 대응에 참고하시면 됩니다. 내일 72,300원을 지지한다 그러면은 79,000원, 80,850원 해서 88,100원까지 이렇게 순차적으로 흐름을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. 자, 이런 부분들에서 이렇게 대응을 한다 그러면은 자, 이런 흐름대로 움직이지 않을까. 자, 1분상, 1분 봉상, 1분 봉상 이런 흐름으로 움직이지 않겠나 봐서 이렇게 이제 선들을 그렸고요. 참고로 하시고, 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이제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뭐 이런 데서 한번 다시 지지해주고 흘러가다가 다시 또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자, 근데 이제 이런 데서 저항을 맞으면은 이런 데서 이제 이탈이 되면은 이런 자리에서는 저항을 해줘야 되는데, 이런 자리에서 이제 지지가 안 되면 이제 이렇게 쭉 또 흘러내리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<clears throat> 선 자리에서 각각 대응을 해주시면 됩니다. 분할로 뭐 청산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. 분할로 청산을 한다 치면은 일단은 여기가 지지가 된다. 지지가 된다 그러면 홀딩하고 계시다가 뭐 여기서 이제 저항 한번 맞을 테고, 또 여기까지 안 빠지고 이렇게 이제 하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서 돌파해 가지고 지지한다. 그러면 버티고 있다가 뭐 1차 여기서 분할 매도하고 2차 분할 매도, 그 다음에 뭐 잔량으로 뭐 여기까지 가다가 이런 흐름이 나올 때 여기서 이제 이탈을 한다 그러면은 뭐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틀 만에 안내드린 지 이틀 만에 상한가를 접수를 했습니다. 대응하신 분들 수익 잘 챙기시고, 자, 그 다음에 바이넥스. 자, 요거는 요날 추천을 드렸고, 요날 다시 아침에 시초가에 진입하라고 제가 안내를 드렸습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로 아침에 진입해서 바로 이렇게 크게 큰 폭의 수익이 났던 종목이죠. 이 바이넥스는 계속 보고 있었던 종목입니다. 그래서 지금 유료방에서는 여기서 뭐 이쯤에서부터 해가지고 계속 매집을 했어요. 그래서 계속 좀 매집을 해가지고 상당히 비중이 많이 실려 있는 상태에서 지금 수익이 반등 흐름이 크게 나왔죠. 그래서 급등해서 대응들을 잘 하신 부분입니다. 자, 요 23,250원 지지라인 드렸고, 이 선에서 지지를 했기 때문에 또 강한 슈팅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장중에 드렸던 종목 중에 텔레칩스가 있어요. 자, 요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중에 지금 추천을 드렸고, 자, 16,800원을 지지 선을 드렸습니다. 근데 이제 한 1% 정도 살짝 이제 이탈을 했는데, 이런 거는 지지 흐름으로 봐야 됩니다. 지지선에서 살짝 살짝 이렇게 퐁당하는 그런 액션들이 나오는데, 그런 부분들은 대응을 잘 해서 홀딩을 유지를 하시면 됩니다. 물론 이 상태에서 쭉쭉쭉쭉 빠질 수도 있는데, 흐름상 쫙 내려왔다가 바로 올라가서 지지를 이렇게 해주는 흐름은 지지 흐름으로 보셔야 되죠. 뭐 조금 뭐 흘러가다가 살짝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다가 뭐 조금 탁 빠졌다 그래서 이게 바로 지지 이탈을 한 부분이 아니고, 이 부분이 다시 올라와서 이렇게 이제 흘러가는 흐름을, 그런 흐름을 보셔야 됩니다. 이게 뭐 탁 해서 이탈이 아니고 탁 왔다 갔다 이런 파동에 있어서 이런 라인들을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지를 보셔야 되는 거죠. 이렇게 결국에는 이렇게 간다. 그래서 이럴 때 지지 흐름에서 또 올라가는 흐름, 이 파동에 대한 이 라인의 전체적인 지지 흐름을 보시는 것이지, 딱 이 라인에서 탁 탁 빠진다고 해서 이게 이제 빠지는 건 아니라는 얘기죠. 그리고 그런 개념이 좀 어려우시면은 또 하나 방법이 있습니다. 뭐냐면은 여기서 일단 이탈하면 여기서 팝니다. 일단 뭐 컷을 걸어 놓으세요. 자, 컷이 걸렸다. 근데 뭐 살짝 뭐 1% 밀렸다가 다시 올라와. 그러면 이때 다시 사는 거죠. 올라올 때 다시 사는 겁니다. 자, 그런 식으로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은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, 디테일하게 대응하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자, 어찌됐든 자, 텔레칩스 오늘 장중에 댓글로 안내를 드렸고, 진입 가격에서 살짝 지금 수익권 구간으로 돼 있고, 자, 뭐 항상 말씀드리는 요 바탕, 자, 빨간색으로 상승 초기 진입 흐름으로 그렇게 포지셔닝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와 같이 또 요 아래 보조지표들 보면은 신호들이 나와 있고요. 자, 텔레칩스 또 내일 이후 흐름 보면서 댓글을 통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2일 추천드렸던 공개 종목, 자, 드림시큐리티, 라온시큐어비덴트네오이뮨텍, 바이오다인, 바이넥스, 텔레칩스는 현재 보유 중입니다만, 이렇게 해서 6종목 급등해서 수익까지 마무리가 잘 되었고요. 자, 텔레칩스는 내일 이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방송 마무리하고 곧 이어서 다음 또 공개 종목을 편성을 해서 방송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